자, 오랜만에 돌아오는 몽키돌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항아리 맵을 한번 깨볼 겁니다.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응? 눌러 일단. 가자. 여기 가자 일단. 회오리인가? 잠깐만. 어라? 아니야. 회오리 아니야. 회오리 아닐 거야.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이거는 계획이 없었는데. 맵 좀. 오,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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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이고. 이거는, 떨어지면 안 된다. 또 회오리 하기 싫어요. 또 회오리. 잠깐만. 잠깐만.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데요. 잡아, 제발. 제발 잡아! 됐다. 휴! 가가, 가가. 돌진해, 돌진해. 가자. 가자. 나 영어 몰라요. 나 영어. 아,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건 또. 됐다. 오이씨. 요렇게 하고, 요렇게 한 다음에, 요렇게 하고. 이게, 잠깐만. 아, 어? 잠깐만. 올라가고. 영상 이거 뭐 궁금해서 들어왔다가 이거 병 걸려서 이거 죽겠어. 휴. 아무것도 없겠지? 아, 뭐야 이거. 이것도 눌러버려. 설마. 에이, 이거 슈슈슉 한 다음에 슈슈슉. 잠깐만. 안돼. 여기 어디야? 응? 어디까지 가? 어씨, 여기야? 잠깐만. 와. 짜짜짜짜. 됐다. 휴. 아니 저거. 잠깐만. 아!
와, 이거를 이렇게 밟고 이거를 밟고서 이제 나 눈물 나와. 나 눈물이 나와요. <laughs> 자, 한 칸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하면 되는 것이, 조금만 더. 이 걸리는 거를 이렇게. <laughs> 됐다. 아, 저쪽, 이쪽으로 이렇게 뛰자. 이거 영상 이거 뭐 궁금해서 들어왔다가 이거 병 걸려서 이거 죽겠어. 아, 어려워요 지금. 나도 막 됐다. 휴. 이것도 또 회오리야. 또. 제발. 됐다. 뭐야 이건 또. 됐다. 됐다. 뭐야 이건 또. 이건 또 뭐예요? 이건 또 뭐야 이건 또. 어? 아, 여기 발판 일단 밟고 올라가서 이게 된다고 이게? 야, 이럴 거면 그냥 석탄 블럭으로, 석탄 블럭이 아닌데? 어쨌든 뭐 <laughs> 이런 게 어떻게 되네 이게? 되네. 완전 잘 되네. 뭐라, 헤잇? 이런. 됐다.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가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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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는 것 같아요. 서 잡아. 자, 어디로 가야 돼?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아마? 어? 여기요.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건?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? 이렇게 가라고? 자, 아, 여기 회오리 여기 있구나. 회오리를 타야 되는데 회오리! 휴. 이쪽으로 점프. 올라가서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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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이거 뭐야? 점프 강화다. 점프 강화로. 아.
어? 잠깐만요. 이거를 요렇게 하고 요렇게 이렇게 하면 더 높이 뛰었었나? 이거 어? 아! 아! 머리 부딪히는데? 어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높은 데 올라갈 수 없는 데면 반대쪽을 봐라. 그것이 망할 길인 것 같은데. 머리 쿵. 아, 안 돼. 됐다. 휴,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왔어요. 왔어요, 제가. 여기 왔다고요. 아이고, 아이차. 아, 또 머리 부딪혀, 이거. 제발. 아니야, 아니야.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. 진정해. 진정해. 할 수 있어. 진정해. 자, 이렇게 하고, 돌아서, 점프하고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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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발판 없어? 여기 발판 있구나. 이렇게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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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아, 잠깐만. 뭐야? 결계인가? 뭐야, 결계네? 진짜 결계잖아. 이렇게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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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요렇게, 요렇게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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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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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저 여기 끝인가? 여기 이렇게 해요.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, 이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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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, 요렇게, 요렇게도 안 되잖아. 여기, 여기? 뭐 어디로 가요? 여기요. 여기, 여기 사람 아직 있는데, 여기. 여기, 여기. 이렇게 해서, 어디? 여기. 문 열고, 뭐야, 여기? 아, 여기 막혀있고, 아예. 올라가서, 점프. 어? 아, 다락문으로 가는 거구나. 점프. 뛰고, 뛰고, 뛰고. 이거는 쉽죠? 이건 또 뭐야? 잠깐!
A few moments later.
판때기 점프, 판때기 점프. 올라가서, 올라가서, 여기를 밟고, 흑! 됐다! 됐다, 됐다, 됐다. 뭐야, 이거? 별거 아니겠죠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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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가자, 가자! 아! 아, 여기 어디야? 아, 와, 저기서부터가 시작이구나, 저거.